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 속에서 우리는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이 막다른 곳에 몰린 쥐가 고양이를 물 수 있듯이 우리는 때로 너무나 힘든 상황이 오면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뉴욕대학교의 스턴 경영대학원의 교수인 윌리엄 엘 실버가 쓴 막다른 길의 선택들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실제로 있었던 니콜라스 리슨이라고 하는 한 은행원의 투기로 인해서 그가 일했던 베어링스 은행이 파산을 맞게 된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리슨은 그 은행의 은행원으로서 자신이 일하는 지점의 손실액을 메꾸기 위해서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일본 니케이 선물지수에 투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일본에 곧 고베 대지진이 발생을 하게 되었고 니케이 지수는 역대급의 폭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가 일으킨 은행의 손실액이 무려 일조 이천팔백억 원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이죠. 개인의 한 투기로 인해서 자신이 몸담고 있었던 은행 전체가 문을 닫게 되는, 파산을 하게 되는 그러한 결말을 맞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막다른 상황에 몰려 있을수록 우리는 보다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앞선 리슨의 경우처럼 막다른 곳에 몰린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일수록 자기 자신 그리고 그가 속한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무모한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고요, 자신이 몸담고 있는 공동체 전체 모든 이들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욥과 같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을 겪고 있는 자들일수록 순간 매순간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 고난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선택 그리고 어떠한 결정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우리가 고난 속에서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할 바른 길에 대한 영적인 교훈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고난 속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제 이 친구들과의 지지부진한 논쟁을 끝내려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직접 하나님과 대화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왜 그가 그들과의 논쟁을 끝내려 하는지, 왜 하나님 앞에서 이 욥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직접 서겠다 그렇게 나서려 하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쓸모없는 의원이 무엇입니까? 바른 처방을 하지 못하는 돌팔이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욥의 입장과 상황에서 필요한 조언을, 필요한 충고를, 필요한 대안을 내놓지 못하는 그들의 무능력함을 지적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쓸모없는 조언을 내뱉지 말고 그저 잠잠하라. 가만히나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이 말이죠. 고난을 당하면 우리는 으레 주변 사람들을 찾기 마련입니다. 아니면 고난당하는 우리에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의 경우처럼 말이죠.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고 또한 고난 속에서 그 고난을 피하고자 사람들을 찾는 것, 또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그 고난을 해결해보고자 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처럼 사람들을 통해서 고난을 해결하고자 하는 그 모든 노력들이 우리의 기대와 또한 우리의 생각처럼 그렇게 순조롭게 흘러가지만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더 안 좋은 결말을 맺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관계 자체가 깨지거나 주변 사람들의 실체를 깨닫고 더 마음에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우리가 더 경험할 수도 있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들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그들은 대부분 우리의 상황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우리의 잘못과 또한 우리의 허물을 지적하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조언이나 훈계를 할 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진전시키고 타개할 만한 그 어떠한 능력도 그 어떠한 도움의 길도 그들은 제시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칠 절과 팔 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변해서 욥에게 욥이 타개할 만한 그 모든 상황들을 타개할 만한 어떤 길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그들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욥을 판단하면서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옹호하면서 실상은 불의를 말하고 하나님의 뜻을 대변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속이고 있다, 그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 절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친구들을 책망하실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쉽게 말해서 재 같은 속담이 무엇입니까? 재, 애쉬. 이 재가 애쉬잖아요. 이 재 같은 속담, 재 같은 이야기가 과연 무엇입니까? 금방 사라져버리고 말, 아무런 쓸모없는 무가치한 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빈약하고 허술한 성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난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마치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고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그렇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그 어떠한 영적인 유익도 또한 그 어떠한 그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어떠한 대안도 되어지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요, 고난당하는 자에게 먼저 가르침의 회초리를 대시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상처 입은 자에게 너 왜 조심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조언하고 충고하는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상처 입은 자를 먼저 싸매어 주시고 또 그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물에 빠진 이들에게 야, 너 아빠 말 잘 들으면 내가 너 우물에서 건져주고 말 안 들으면 너 그냥 계속 거기에 있는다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적어도 곤경에 처하고 고난 속에 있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훈계나 조언을 하신, 먼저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그들을 위로하시고 먼저 그 상처를 감싸주시고 먼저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여 상처 입은 자들, 고난당한 자들을 위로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먼저 그 쓸모없는 재 같은 속담과 같은 그러한 조언이나 그런 훈계를 먼저 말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헤아려서 그들을 위로해야 또 공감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난 속에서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고 또 마음을 토로하고 싶고 누군가 우리의 상처를 좀 알아줬으면 하는 그러한 기대 심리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죄는 아니에요.
누구나 그런 마음이 본능적으로 들기 때문입니다. 저도 섭섭한 일이 있고 저도 서운한 일이 있으면요, 예, 좀 저도 이, 이런 이야기들을 누군가에게 하고 싶어요. 누군가에게 공감받고 싶고 또 위로받고 싶은 게 여러분 죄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물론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이 조금 후련해지고 나아질 수 있을지는 모르나 그것이 우리의 고난을, 우리가 지금 처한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해줄 수 있는 어떤 대안이 되어줄 수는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본적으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명한 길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사람들로부터 그러한 어떤 기대를 가질수록, 그 기대가 클수록 우리는 더 큰 상처와 아픔을 어쩌면 그들로부터 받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고난 속에서 우리는요, 사람들 앞에 서기보다는 누구 앞에 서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롭고 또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일이 해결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하고 이야기해봤자 그것이 일이 해결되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십 년 동안 해도, 우리가 십 년 동안 노력해도 못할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십 분의 기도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일을 우리 하나님은 그 십 분의 기도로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아무쪼록 우리를 실망시키는 사람들 가운데 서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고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결사각오를 가지고 매달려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결사각오를 가지고 매달려야 한다. 오늘 보면 십삼 절을 보시면 이 욥의 대단한 결기가 느껴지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십사 절에서도 욥은 비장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이 표현은 사실, 어, 학자들 사이에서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 의견이 분명합니다. 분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전체 맥락을 두고 우리가 해석을 해본다면 이 고통을 감내하기 위해서 자신의 살이라도 이빨로 깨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라도 내가 감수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자기 스스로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자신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자신의 이 무죄함을 하나님 앞에 밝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본문 십오 절에서 욥은 하나님이 설령 자신을 죽이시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행위를 안 하겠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고난 속에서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 결사각오를 가지고 매달려야 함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본문의 맥락에서 욥이 하나님 앞에 서고자 이렇게 이토록 절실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스스로 그의 순전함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무죄함을 자기 스스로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욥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신이 그러한 고난을 받을 정도로 죄를 짓지 않았고 스스로 순전하다고 확신했습니다. 물론 지금 본문의 상황에서 욥의 그러한 마음은 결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용납받을 수 없는 그런 마음이죠. 여러분, 세상에 죄가 하나도 없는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의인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욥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어떻게 보면 오해하고 있는, 잘못 인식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욥의 결기에는 분명히 여러분들 문제가 있긴 있어요. 그러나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죽음을 각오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더불어 결판을, 담판을 지으려고 했던 이 욥의 단호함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인정하고 싶어요. 에스더의 각오처럼 결사각오, 즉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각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했던 그 간절함, 그 절실함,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때때로 이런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은 어, 굉장히 다른 사람들이 보면 굉장히 큰 어려움에 지금 직면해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도 태평하신 분들이 있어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지도 않아요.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기도만 해달라고 부탁만 합니다. 본인은 나오지도 않으면서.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자신의 문제를 놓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절실하게 그렇게 매달려 하는 그러한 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지지부진, 천하태평 그런 식으로 일관하는 신앙으로 나아갈 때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에스더의 각오처럼 결사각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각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간절함, 여러분, 그것이 필요합니다. 욥은 지금 사생결단의 그런 때에 와 있어요. 아니면 말고가 아닙니다. 죽으면 내가 죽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아닌 여러분 하나님께 생사를 건 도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때로는 이러한 각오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욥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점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얍복강 나루터에서 이 하나님의 사람과 더불어 씨름을 했던 야곱의 마음이 저는 이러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사각오, 사생결단. 생사의 기로에서 강 건너에 있는 형과 함께 온 자들이 자신을 죽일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이판사판의 그런 상황에서 야곱은 지금 생사의 기로를 서, 생사의 기로에서 지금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간절함을 가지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환도뼈를 다치면서 평생 이 절뚝발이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어 이겼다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쟁취해냈어요. 모르드개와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족이 멸절할 수 있는 그 위기 속에서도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함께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결사각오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매달렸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때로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순간이 하나님께 결사각오를 가지고 매달려야 하는 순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언젠가 제가 한번 나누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고삼 때 저희 집에도 돈 사고가 난 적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서시는 바람에 이 집이 경매에 이제 붙여지게 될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게, 놓이게 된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 돈도 없으신 분이 쓸데없이 담이 좀 크셨어요. 그래가지고 보증을 굉장히 크게 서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이 날아갈 위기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이죠. 정말 큰 위기가 가정에 닥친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이런 경험들 아마 있으실 겁니다. 저도 이 고삼이다 보니까 집안 사정 때문에 이 공부할 마음이 수채에 잡히지가 않았어요. 그때 그 일만 없었더라면 저는 아마도 서울대에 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지를 못했죠. 근데 참 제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존경하는 것이 그러한 크나큰 위기의 순간에 두 분이 새벽 예배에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저희 가정은요, 그 큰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넘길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큰 위기일수록 걱정이 대안이 아니라 정말 간절함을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각오를 가지고 결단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의 교훈을, 영적인 교훈을 저는 저희 부모님들로부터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막 기도할 때 막, 막 그렇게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고, 예, 저도 평상시엔 그렇게 잘 기도하진 않아요. 평소에 우리가 신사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위기의 순간이 오면요, 우리의 신앙의 태세를 전환해야 합니다. 평소와는 다른 이 그러한 결단과 간절함이 우리 안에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결사각오로 기도하고 매어 달려야 합니다. 그럼 금식을 왜 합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금식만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다이어트 하는 거예요. 영적 다이어트를 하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생명을 내놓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처럼 결사각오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 자들이어야 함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욥을 통해서 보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간절한 기도와 간구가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를 울리고 또 고난을 헤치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의 영적 돌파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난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 서서 사람들의 위로와 격려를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고난 속에서 얌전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보다도 고난 속에서 죽기 살기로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매어 달릴 수 있는 그러한 절실함이 우리의 신앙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